시작. 아니, 진짜 6화 같다, 이거.
에이씨.
그냥 포기하시지.
자리에서 그냥 포기해.
아, 좀 쉽다.
나 렉. 왜 앞으로 가면 뒤로 가삼.
알았다.
백 가삼 계속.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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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됐다, 요 정도다, 병아. 병아 나가셈? 닌 또 자야 함.
자, 6분 맞춰라.
뭔 소린데?
대빵이다. 어?
뭘 또 언제 뒤에 간대. 경이라 스크린 떴다, 이가.
응. 난 구워. 아, 진짜 대기하고 있지 마라. 나 형집에 던지.
진짜, 씨. 망했네.
계속 죽으면 된다. 빨리 계속 죽어서. 응, 손 막혀서 죽겠어.
시간 걸린다, 얘가 왜 숨막혀 죽는데.
어? 나 물 바로 살려다가 지나갔음, 진짜.
됐다. 이 닌기 가서 죽어. 마, 파란팀 왜 간대?
파랑팀이거든. 아, 진짜 형팀 죽었다, 이거. 여기가 파랑팀이라고. 나도 걸래?
왜 또 양털 있다, 얘가 바로 옆에.
이렇게.
바로 파란팀이다, 얘가. 아니네, 미안.
자, 형 맞보 걸었지. 다이아몬드 걸었.
아빠 안 걸었다, 바보야.
돌검을 버렸어.
내일 갔다 우리 집 가져와라 이거.
자,
아, 미안. 맞다, 반성.
다양한 거야. 문제시 들고 가야지.
이렇게 안 돼. 아, 진짜 왜 점프를 걸었는데. 빈국과 형.
니 못하.
빈국과.
한 칸 점프를 왜 못하는데.
두 칸 점프, 아, 세 칸 점프거든. 형이 한번 해봐, 세 칸 점프. 아, 잠깐만.
이게 세 칸인데. 하나, 둘인데.
두 칸 점프다, 이거 어쨌든.
봐라.
아, 진짜, 형, 장난이나.
장난 쫄티지 마라.
다시 가고 있다.
나 자꾸 그러면 그거 할 거지. 10일 할 거지, 10일.
아, 좀 치사하게 스크립트 하지 마라. 신수인생인데.
아이템 안 없어진 모드 했다, 이거. 그럼 나도 아이템 안 없어진 모드 해야지. 맞다, 이거.
아, 자, 빨리 들어와라. 그리고 그런 건 세이브라는 거다. 안 없어지는 모드가 아니고.
그러니까 그건 스크립트다, 이거, 그래도. 그럼 형도 뭐지, 없어진 모드 하삼. 저거 그러면.
그냥 한 번 갔으면 되지.
어떻게 한번 형이 한번 가봐라, 렉 걸린 상태에서. 형이 한번 나가봐, 렉 걸린 상태에서 바로 나가시는지.
이렇게.
아, 내가 한다.
해봐라.
그리고 나 이쪽에서 부활하거든. 난 형 기지 갈게.
왜 또?
형 자꾸 그러면 내가 형 죽이지. 뭐하삼?
하고 있대요. 응?
이 여자 뚫으지 마삼, 여기.
알았다. 뭐라고?
나 뚫으지 말라고 했다.
뭘 뚫어? 뭘 뚫어?
아니, 뚫으지 말라니까. 여기 있는 앞에. 그냥 약간 어라고 했다, 보면.
뭔 소린데 나 이해 안 했다.
아니다, 어라고 했다.
그럼 와, 결파 안 난다고 바보야.
응, 어라고 했다.
나.
아니, 안 잤다.
근데 칼은 왜 드는데?
그냥. 내 마음이.
아이, 난 계속 자서.
내가 캐야지.
형이 캐는 동안 형 거 캐는 거야.
왜?
빨리 가자, 빨리. 어, 잠깐 가.
기다린 지 6분 됐다.
그래.
바로 자경.
그래. 자자. 그래.
죽어봐봐.
어차피 그거다.
알았다. 시작. 죽어라.
형, 아까 무슨 칼이었어?
왜?
나 한 대 빵이었는데? 저 꽉 차있는 상태에서. 뭐임 저거? 저 꽉 차있는 상태에서 한 대 빵이었음. 부수지 말라고 했어. 형이 다시 설치해놔야 돼. 이거든. 안 설치해놨다가 형이 다이아 캐는 거랑 마찬가지지.
왜 또?
형 약속 지켰다.
그냥 해라. 언제 끝낼 건데, 그러면.
형 약속 지켰어.
언제 끝나겠는데.
언제 끝나냐고.
매일 할 거가, 그러면.
1년 후.
뭔 소린데, 또.
언제 끝난지 언제 안 끝나겠지.
다이아 캐기도 힘들지 않아? 왜 선 안 연결해놨음? 나 형 때문에 죽었음. 빨리 연결해놓자.
알았다.
왜 자꾸 내 거 봄? 왜 자꾸 안 연결시켜놓음?
한다고. 근데 이제 자꾸 한대요. 한다, 한다. 피라. 네? 네.